안녕하세요, 안고리즘입니다. 오늘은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로 돌아온 애니메이션의 거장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최고의 영화 10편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꿈과 낭만, 사랑과 감동이 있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지로의 꿈은 하늘을 나는 것입니다. 항공기술 공부를 위해 도시로 상경하고 기차 안에서 우연히 한 소녀와 만납니다.
危ない。大丈夫ですか？ありがとう。
시간이 흘러 나고야에 있는 비행기 회사에 취직하고 첫날부터 뛰어난 실력을 보여줍니다.
ジロー、おい。完璧です。
하지만 일본의 항공기술은 아직 부족하고
見事 だね。
선진기술을 배우기 위해 독일로 견학을 갑니다.
翼に展望室がある。
일본으로 돌아와 휴가를 갔다가 기차에서 봤던 나오코와 운명적으로 재회하고 사랑에 빠집니다.
ジロー、 俺だ。
하지만 결핵을 앓고 있던 그녀와의 시간은
君に 電報が来ている。なほこかけつ父だ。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はやぶさに2号 機はない。
바람이 분다는 놀란 감독의 오펜하이머처럼 전쟁을 겪는 한 인물의 인생을 관찰자처럼 따라갑니다.
陸 軍はすでに戦闘機は他 の社にすると内定している。今日はそれをひっくり返す一回きりのチャンスだったのだ。
工夫す ればもうちょっと軽くできそうなんだ。
아무런 기초도 없던 일본에서 비행기를 만들려는 지로의 꿈은 백지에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가는 미야자키 감독의 작업과 닮아 있습니다.
も っと近くに来て。手をくださ い。
片手で計算尺を扱うコンクールがあったら、僕はきっと1位になるね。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라고 말한 폴 발레리의 시처럼 꿈과 사랑을 위해 치열하게 살았던 한 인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고기 소녀 포녀는 아빠 몰래 밖으로 나왔다가 위기에 처합니다. 다행히 소스케가 발견하고
金魚だ。死んじゃったかな。舐めた。生きてる。
포녀는 자신을 소중하게 대해준 소스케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아빠 후지모토가 다시 데려가죠. 포녀는 마법의 힘으로 인간이 되고 탈출에 성공합니다. 소스케와 재회의 기쁨을 나누는 것도 잠시
ポニョが女の子になって戻ってきた。
문제가 있습니다. 포녀의 마법 때문에 세상이 물에 잠기고 있었죠.
水が集まって山になってるんだ。
宗介がここを守ってくれてた方がリ サの力が出るの。
엄마 리사는 양로원의 할머니들이 걱정되어 잠시 집을 비웁니다. 다음날 엄마가 돌아오지 않자 소스케와 포뇨가 찾으러 갑니다.
海 スレスレになってる。
벼랑 위의 포뇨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인어공주 이야기입니다. 포뇨를 지켜주겠다는 소스케의 순수한 마음을 보고 있으면 사라진 동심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ポニョ、起き な。よかった。ポニョが金魚になっちゃうかと思った。
ぽ よね。
사회에서 수많은 상처를 입고 사람에게 지쳐버린 이들에게 위로가 되는 영화.
はい、いいです よ。召し上がれ。
이웃집 토토로를 좋아하셨던 분이라면 분명 좋아하실 겁니다. 마녀의 피를 물려받은 키키에겐 13살이 되면 집을 떠나 1년간 수련해야 하는 관습이 있습니다.
相変 わらず下手ね。じい じ、海 よ海。
키키는 검은 고양이 지지와 함께 바다가 보이는 한 도시에 정착합니다.
ただが別たまりじゃないか。見て、海に浮かぶ街よ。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사람들이 차갑습니다.
君、道路に飛び出しちゃダメじゃないか。危うく大事故になるところだ。
私こんなお腹だから、あんたが 時々店番やってくれれば。
하지만 친절한 가게 아주머니를 만나 집도 얻고 배달일도 시작합니다.
部屋代と電話代なしってのでどう？私うんと働くね。
처음엔 실수도 하지만
いなくなっちゃってる。見つかっちゃうよ。
お願い、探したらすぐ助けに行くから。
성실히 일하며 자기 몫을 해내고 맙니다.
ジ ジの 言葉がわからなくなっちゃ ったみたい。
그러던 어느 날 성장통처럼 마력이 사라지는 시련이 찾아옵니다.
魔法が弱くなってる。 何かご用？
마녀 배달부 키키는 성장 영화입니다.
急に降ってきたもんですから。
뭔가를 배우다가 정체되는 바람에 좌절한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でもお料理は大丈夫です。私このパイ 嫌いなのよね。
하지만 힘들다고 포기한다면 다시 날지 못하는 마녀가 될지도 모릅니다. 키키가 힘들어할 때 화가 우르슬라가 찾아옵니다.
そういう時はジタバタするしかないよ。書いて書いて書きまくる。
그녀는 살아가는 동안 뜻대로 안 되는 일은 계속 찾아올 거라고 말해주죠.
大抵飛 べなかったら 書くのをや める。散歩したり景色を見たり昼寝したり何もしない。 そのうちに 急に書きたく なるんだよ。
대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더 괜찮아지는 순간도 찾아올 거라 말해줍니다.
苦しかった。それは今も同じ。でもね、その後少し前より絵を描くってこと分かったみたい。
이탈리아의 무인도에서 자유롭게 사는 포르코는 하늘의 해적을 소탕하며 돈을 버는 현상금 사냥꾼입니다.
そいつはちと 高くつくぜ。
포르코에게 항상 당하던 공적연합은 그를 제거하기 위해 미국인 조종사 커티스를 고용합니다. 포르코의 낡은 비행기는 커티스의 상대가 되지 못하고
やったー！これで俺も有名人だ。
こりゃ またひどく やられたな。
비행기 수리를 위해 제작자 피콜로를 찾아가죠.
心臓した方が早くないかい？
好きに やれよ。
피콜로의 손녀 피오가 비행기를 수리합니다.
やったー！工場とは話がついてるの。すぐ発注するね。
遊覧 飛行に行くんじゃねえん だ。
당국에 쫓기는 포르코가 급히 출발하게 되고 수리비
初めての仕 事だからきちんとやりたいの。
連れ てけよ。
외상값을 받기 위해 피오가 그와 동행합니다.
カーチスに買ってもらわないと払いが残ってるからな。
また汚ね えのがたくさん 出てきやがったな。
그런데 공적들이 그의 아지트에 숨어 있었죠. 위기 상황에서 피오가 기지를 발휘합니다.
ポルコは アドリア海の飛行艇乗りの名誉と誇りのためにカーチスと一対一の対決をしにここへ戻ってきたのよ。
俺が 勝ったら俺と結 婚するか。
결국 비행기 수리비와 피오의 운명을 건 포르코와 커티스의 대결이
俺はマジだ ぜ。
分かったわ。
성사됩니다.
その代わりポルコが勝ったらこの請求書はあなたが払うのよ。
붉은 돼지는 낭만 그 자체인 영화입니다.
少 佐が出世したな、フェラーリ。
한때 공군 에이스였던 포르코는 전쟁의 환멸을 느끼고 인간이
だ からなんで 戻ってきたんだ。
そういうことはな、人間同士でやんな。
아닌 돼지로 살아가죠. 혼자 평화로운 해변에서 살고 있지만 하늘을 날 때를 제외하면 고독해 보입니다.
俺は手だれ の惨事に追 い回されてな、 ずっと 高いところを不思議な雲が一筋流れていてな。
삶의 열정적인 피오와 만나며 인간으로 돌아올 가능성도 보이지만
神様がまだ来るなって言ったのね。
俺にはお前はずっとそうして一 人で飛んでい ろって言われた気 がしたがな。
인간 세상의 대립과 다툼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그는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을 겁니다.
バカ。
광산에서 일하고 있던 파즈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소녀 시타를 발견합니다.
ありがとう、助けてくれて。
파즈는 전설로 내려오는 라퓨타를 찾는 게 꿈이었죠.
ラピュタっていう 空に 浮いてる島だよ。伝説って言われてたけど、僕の父さんは見たんだ。
도라 해적단이 시타를 찾아오고 파즈가 시타를 데리고 도망칩니다.
ま ず仕事サボってデートか。
悪漢に追われてるんだ。
ああ？
ヨシータ・ ドエル・ブルー。
시타에게는 비밀이 있었는데 그녀는 라퓨타의 후손이었습니다.
ラピュタ。それじゃあ。
하지만 결국 군대에 붙잡히고 정부조사관 무스카는 시타를 이용해 과거 세계를 지배했던 라퓨타의 위치를 알아내려 합니다.
そんな、私何 にも知りません。石が欲しいな らあげます。
飛行石にラピュタの位置を示させる呪文か何かを君は知っているはずだ。あの 少年の運命は君が握っているんだよ。
시타는 파즈를 위해 무스카에게 협력합니다.
お ばさん、 僕を仲間 に入れてくれないか。
풀려나게 된 파즈는 시타를 구하기 위해 도라 해적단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シータを助けたいんだ。
甘ったれんじゃないよ。そういうことは自分の力でやるもんだ。
시타를 구출하는 데 성공하지만 주문이 발동된 비행석이 무스카의 손에 들어갑니다.
聖なる光を失わない。
海賊船に乗るには 動機が不純 だよ。
파즈와 시타는 라퓨타의 진실을 알기 위해 해적단과 동행합니다.
変な真似したらすぐ海に叩き込むからね。
行こう、お ばさん。
천공의 성 라퓨타는 가슴 뛰게 하는 모험 영화입니다.
父さんの言っ た道だ。父さんは帰っ てきたよ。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봤던 하늘 위의 도시, 보물을 쫓는 해적과 고대 비밀병기를 찾는 군대.
行こう、龍之介。
ラピュタは嵐の中 にいる。
라퓨타를 찾게 되면서 일어나는 충돌을 때묻지 않은 소년과 소녀의 시점으로 따라갑니다.
聞こえないのか。
인간의 탐욕에 대한 성찰이 담긴 유쾌한 활극입니다. 사츠키와 메이 자매가 시골로 이사를 옵니다. 낡은 집이지만 마음에 들어하죠. 집안엔 도토리가 떨어져 있고 욕실엔 의문의 검은색 생명체도 있습니다.
明るいところから急に暗いとこ ろに入ると、目がくらんで真っ黒クロスケが出るのさ。
이마저도 사츠키와 메이에겐 즐거운 놀이가 됩니다.
真っ黒クロスケ出ておいで。
그러던 어느 날 메이는 숲속에서 정령을 만나고
あなたは誰？真っ黒クロ
토토로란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날 이후 사츠키와 메이 곁엔 토토로가 나타나죠. 메이가 병원에 입원한 엄마를 만나기 위해 사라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メイ戻ってきた。
バス停にもいなかったけ？
애타게 메이를 찾으러 다니던 사츠키는
メイのバカ、すぐ迷子になるくせに。トト ロ、メイが迷子になっちゃったの。
토토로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探したけど見つからないの。お願い、メイを探して。今頃きっとどこかで泣いてるわ。
아이들의 눈에만 보이는 신비로운 정령 토토로. 우리는 모두 토토로와 같은 정령을 만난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어른이 되어 기억하지 못할 뿐. 순수한 아이들의 마음을 현실적이면서도 환상적인 연출로 표현한 어른을 위한 동화입니다. 독성을 가진 균이 모여있는 숲 부해.
虫親父が午後の本心を飛ばしてい る。
부해가 늘어나면서 인간은 점점 살 곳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マスクをしなければ5分で肺が腐ってしまう死の森なのに。
바람계곡에서 살고 있는 나우시카는 벌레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죠.
目を覚まして。
光玉と虫笛だけで王も沈めてしまうとは。
見方がおかし い。
바람계곡의 정체 모를 비행선이 추락합니다.
不時着しようとしている。積み荷を積み荷を燃やし て。
비행기엔 납치된 여자아이와 과거 파멸을
積み荷。
そうい えばこいつは人の形にも見えます。
가져왔던 병기 거신병이 있었습니다.
我らに従い、我が事業に参加せよ。
거신병을 부활시켜 대제국을 건설하려는 군사제국 토르메키아가 마을을 장악하고
これ以 上犠牲を出したくないの。お願い。
나우시카와 마을 사람들이 인질로 끌려갑니다.
姫様を頼むぞ。
거신병을 빼앗겼던 페지타가 기습하고 나우시카는 혼란을 틈타 탈출합니다. 지하에 불시착한
ここはどこ？
僕らは腐海の底にいるんだよ。
나우시카는 부해가 지구를 정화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海の底？私たちマスクをしてない。
ここの空気が住んでいるんだよ。
大 地が怒 りにそれで 谷の人たちを 殺すというわけ？
바깥에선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나우시카는 적을 포함해 인간과 곤충 모두를 살리려 애쓰는 인물입니다.
やめて！すぐやめて！やめて！もう殺 さないで！
그런 면이 조금 답답해 보이기도 하지만 바람계곡 마을만 살리려 했다면 이 이야기가 특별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염된 자연과 인간의 생존을 그린 이야기로 지금까지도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エンジン音が邪魔 だ。
이 주제의식은 모노노케 히메로 이어집니다.
聞い た？
소피는 아버지가 물려준 모자 상점에서 일하는 평범한 소녀입니다.
南 町のマーサって 子、ハウルに心臓取られちゃったんだってね。
やあ、何かお 探しかな、子ネズミちゃん。
어느 날 곤란한 상황을 겪게 되는데 무서운 소문의 주인공 마법사 하울을 만납니다.
いやー、ごめんごめん。 探したよ。君たちちょっと散歩してきてくれないか。知らん顔して追われてるんだ。ごめん、巻き込 んじゃったね。
사실 하울은 황야의 마녀를 피해 도망치는 중이었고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이 시작됩니다. 황야의 마녀가 복수하기 위해 소피를 찾아오고
ど うぞお引き取りください。
荒れ地の魔女に張り合おうなんて。
할머니로 변해버린 소피는 저주를 풀기 위해 하울을 찾아갑니다. 온갖 마법으로 가득한 하울의 성.
この呪 いは簡単 には解けないよ。
소피는 청소부를 자처하며 하울과 기묘한 동거를 시작합니다.
友人をあまりいじめないでくれないか。
전쟁의 기운이 감돌고 국왕이 하울을 호출합니다.
ソ フィーが代わりに行ってくれればいいんだ。
소피는 겁먹은 하울을 대신해 국왕을 찾아갑니다.
あんたまさかハウルじゃないでしょうね。
ソフィー、
하울의 움직이는 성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미야자키 감독 영화 중 가장 미모가 뛰어난 남주 하울.
貸し なさい。
소피가 잠깐 만난 하울에게 반하는 게 설득력이 있을 정도죠.
お姉ちゃん。もう、あんたそ の変装やめた方がいいよ。
하지만 평범해 보이는 소피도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変装じゃありません。魔法です。
할머니가 되었지만 좌절하지 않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운명을 헤쳐나가죠.
丈夫 よ、おばあちゃん。あなた元気そうだ し、服も前より似合ってるわ。あなたにか けられた呪いを解きたいの。
환상적인 마법과 유머, 히사이시조의 OST, 지브리 팬에겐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영화입니다. 에미시족의 젊은 후계자 아시타카.
なぜ我が村を襲う。
그는 마을을 위협하는 재앙신을 막아섭니다. 마을을 지키는 데 성공하지만 오른팔에 죽음의 저주를 얻습니다.
あの獅子の体に食 い込んでいた。
아시타카는 운명에 맞서기 위해 재앙신이 왔던 서쪽으로 떠납니다. 우연히 습격당하는 마을을 발견하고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やめろ。
그 인연으로 지코라는 수도승을 알게 되고 사슴신에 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これよりさらに 西へ西へ 進むと、山の 奥のまた山奥に人を寄せつけぬ深い森がある。
여정은 계속되고 아시타카는 타타라 마을 사람들을 도와주다가 늑대와 함께 있는 신비로운 소녀 산과 마주칩니다.
そなたたちは獅子神の森に住むと聞く古い神か。
去れ。
このつぶ てに覚えがある。
타타라 마을에 들른 아시타카는 에보시가 만들고 있는 총에 관심을 보이죠.
そのつ ぶての秘 密を調べて 何とする。
曇りなき眼で見定め。
そな たにも気の 毒だ。
에보시가 총을 앞세워 숲의 수호신들을 몰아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때 숲을 지키려는 산이 에보시를 죽이려 찾아옵니다.
あなたは獅 子神の森 まで奪うつもりか。やめろ、そなたと 戦いたくない。
아시타카는 함정에 빠진 산을 지키려 하죠. 모노노케 히메는 미야자키 감독 영화 중 유일한 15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その右腕 は私を殺そうとしているのか。
呪いが消えるものなら私もそうしよう。
자연을 지키는 신과 살기 위해 자연을 파괴하는 인간. 인간을 증오하는 늑대소녀 산, 그리고 산을 사랑하게 되는 아시타카.
そなたは美しい。
それ からの子は 犠牲も少 なく済む。
절대 악이 없는 가운데 힘의 균형을 절묘하게 지켜 시대를 뛰어넘는 불후의 명작을 완성하였습니다.
本 当にもう止められないのか。
ほら、あれが小学校だよ。
치히로는 정든 친구들과 헤어져 이사를 가게 됩니다.
や っぱり間 違いないな。
길을 잘못 들어 어딘지 알 수 없는 곳에 도착하고
テーマパークの残骸だよ。
お父
치히로의 부모님은 주인 없는 음식점에 들어갑니다. 하쿠라는 소년이 나타나 돌아가라고 경고합니다. 이곳은 신들을 위한 온천이었고 신들의 음식을 먹은 부모님은 돼지로 변해버립니다. 인간인 치히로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유바바 밑에서 일하는 것. 유바바는 일을 주지 않으려 하고 하지만 치히로는 끈질기게 부탁합니다. 결국 일을 할 수 있게 되지만 이름을 빼앗깁니다.
今からお前の名前はセンだ。
모든 것이 낯설고 서툰 치히로지만 불평하지 않고 성실히 일합니다. 치히로에겐 목표가 있기 때문이었죠.
きっと助けてあげるから、あんまり太っちゃダメだよ。食べられちゃうからね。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은 성장 영화입니다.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치히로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배워나갑니다.
なんだそいつら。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강해지죠.
私が欲しいものはあなたには絶対出せない。
치히로는 끝날 때까지 자신의 이름을 잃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소중한 게 무엇인지, 소중한 걸 지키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2002년 베를린 국제영화제 황금곰상 수상작입니다.
おとなしくしててね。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순위는 어떤가요? 더 이야기 나누고 싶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순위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